성경 말씀 봉독하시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사십구 절부터 오십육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사십구 절로 오십육 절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가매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를 굳게 결심하시고 사자들을 앞서 보내심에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아멘. 네, 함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당황할 때가 언제냐면요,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답지 않을 때 우리가 굉장히 당황할 때가 많이 있어요. 저 자신도 마찬가지고 우리들 모두가 나는 그래도 훌륭하게 신앙생활 하려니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내가 이 정도는 그래도 하면 잘 하고 있으려니 생각을 하지만, 그렇지 못한 내 모습을 볼 때 굉장히 당황하게 되고요. 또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아, 이, 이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어떻게 저런 모습이 아직도 남아 있을까, 이런 모습을 볼 때 당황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가 생각할 거는 우리 모두가 완벽하지 않다라는 것을 가장 먼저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 우리뿐만 아니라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게 요한의 얘기인데요. 요한도 똑같았어요. 이 요한이 예수님께서 별명을 지어주시거든요. 마가복음 삼 장 십칠 절에 보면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예수님이 별명 지어주시는 걸 좋아하셨잖아요. 예수님은 굉장히 재밌는 그런 분이셨습니다. 이 열두 제자 중에 이 야고보하고 요한이 있었는데 이 형제예요. 그런데 이 형제들에게 뭐라고 별명을 지어줬어요? 보아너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성격이 불같다 그런 말이에요. 우레의 아들, 우레, 이 번개치는 어, 그런 우레의 아들, 그런 말인데 성격이 불같다는 얘기예요. 굉장히 성격이 급하고 이 살아가는 게 시끄러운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이게 시한폭탄처럼 언제 터질지 모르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주 불안한 사람이죠. 이 형제들 둘 다 성격이 그런 성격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요, 이 요한의 성격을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십구 절 말씀에 보니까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이 다른 제자들은 가만히 있는데 이게 이 다른 사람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사람들을 치료하고 귀신을 내쫓는 걸 보면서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성격이 남다르죠. 성경에 아무도 그런 얘기 했다는 사람이 나, 나오질 않습니다. 그런데 이 요한만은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 이 요한이 누구냐면 요한복음서도 썼고요, 요한계시록도 썼고요, 요한 일, 이, 삼도, 삼, 일, 이, 삼서도 쓰신 분이에요. 그런데 이, 이 자기들하고 같이 안 다니는 사람이 그러고 있으니까 너 하지 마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시기도 많고 질투도 많은 사람이었구나. 거기다가 성격도 불같았던 사람이구나. 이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도 귀신을 못 쫓아내는데 예수님과 함께 다니지도 않는 사람들이 그러고 있으니까 하지 마, 그게 막은 거예요. 아마 생각에는 어렸을 때부터 상처도 많고 욕심도 많은, 뭐 어렸을 때 그런 애들 있잖아요. 이거 내 거야, 뭐 나만 가질 거야, 뭐 그런 애들도 있잖아요. 어른이 돼서도 이걸 버리지 못하고 계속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오늘 말씀에 또 이 요한이 두 번째 이 사람의 성격을 볼 수 있는 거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예수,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시려고 그러잖아요. 근데 사마리아를 통과하게 계신, 되신 거예요. 근데 거기 가서 하루 묵으려고 사람들을 먼저 보내셨습니다. 오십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사마리아 사람들이 안 받아들인 거예요. 이 당시에는요, 나그네를 잘 대접하는 게 관례고 그 당시에 아무도 거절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게 이제 사람들이 다 보편적으로 하고 있었던 일입니다.
그런데 이 열두 제자 중에서 그 말을 듣고 이 요한과 그 형제인 야고보가 굉장히 흥분을 했습니다. 오십사 절에 뭐라고 이 말씀을 하시냐면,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거 요즘 여러분들 이런 말 하시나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 하나도 없으실 거예요. 좀 미운 사람이 있는데 하나님 저거 내가 불 내려가지고 아주 그냥 멸망시켜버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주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근데 요한이 이게 성격이 이런 사람이었던 거예요. 불을 내리게 해주십시오. 자기가 불을 내릴 수 있는 것처럼 불도 못 내리면서 흥분해가지고 앞뒤도 뭐 가리지도 않고 아무렇게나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자기들이 어떻게 하늘에서 불을 내려요? 그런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오십오 절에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그냥 꾸짖으셨다 이렇게 말씀하셔도 되는데 돌아보시며 꾸짖으신 거예요. 예수님이 얘기를 하시다가 지금 요한이 그렇게 불처럼 아무 말이나 그냥 막 내뱉으니까 예수님이 황당해서 돌아보신 거예요. 놀라셔서. 야, 이거 내 제자 중에 아직도 이런 놈이 있구나. 내가 그동안 얼마나 가르쳤는데. 지금 이 시기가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시기잖아요. 그러면 제자들이 예수님이 하시는 걸 많이 봤던 시기예요. 병자도 고치고 또 귀신도 내쫓으시고 정말 불쌍한 사람들을 돌보시고 이걸 다 봤을 때입니다. 그런데 이 요한이 흥분해가지고 그냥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그냥 아무 말이나 그냥 내뱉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돌아보신, 기가 막혀서 돌아보신, 이거 아직도 이런 제자가 있네. 얼마나 많이 가르쳤는데. 놀라운 것은 이게 성경에 쓰여진 이천여 년 전의 얘기가 아니라 우리들 얘기라는 게 우리를 당황스럽게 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에 꾸짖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여기에 지금 이 저 셀폰으로 보시기 때문에 요즘은 잘 없는데 이걸 성경에 보면 주가 달려 있어요. 주. 그래서 그걸 좀 더 설명하는 말씀이 있는데 뭐라고 설명이 돼 있느냐 하면 어떤 사본에는, 그러니까 이제 성경이라는 게 사본들이 쭉 내려오는 거잖아요. 이제 이렇게 오늘 말씀처럼 번역된 말씀도 있지만 또 다른 사본에 뭐라고 거기다가 설명이 더 돼 있느냐면 너희는 무슨 정신으로 그렇게 말하는지 모르겠다.
인자가 사람의 생명을 멸망시키려 온 것이 아니라 구원하러 왔다, 이렇게까지 말씀하셨다고 어떤 사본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을 그렇게 믿었으면서 신앙생활을 수도 없이 많이 했으면서 지금 자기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한, 어, 하는 모습을 보면서 시기 질투가 생겨나고요, 사마리아 사람들이 거절하는 거 보면서 불을 내려주십시오. 그걸 보시면서 예수님이 안타까운 마음으로 너네 도대체 무슨 정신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냐? 예수 믿는다는 사람들이 내가 왜 왔는데 사람의 생명을 멸망시키려고 온 게 아니라 사람을 구원하러 오지 않았냐. 지금 제자들이 잊어버린 게 뭐예요? 제자들이 잊어버린 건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를 잊어버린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을 잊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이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무슨 마음이신지는 잊어버리고 무슨 정신으로 그냥 정신없이 아무 말이나 그냥 화나는 대로 그냥 내뱉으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이게 어느 동네 사람들이었어요? 사마리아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사도행전에 가면, 사도행전에 가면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이 예루살렘에서 회의가 열렸는데 무슨 보고를 받게 됐냐면 사마리아 사람들이 심지어 이 이방 사람도 아니고 정말 이 사람으로 인간으로 취급도 안 하던 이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성령을 받고 변화된다는 얘기가 들린 거예요. 깜짝 놀란 거예요. 근데 그 얘기를 듣고 이 요한이 가본 거예요. 가봤더니 실제로 사마리아 동네에서 예수를 믿고 복음을 듣고 변화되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요한이 얘기했던 대로 만약에 그때 예수님 말씀, 오늘 말씀에 나오는 그때 불을 내려서 이 사람들을 멸망시켰으면 사마리아 사람들은 다 멸망한 거예요. 근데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이 아직도 기다리시면서 내가 멸망시키러 온 게 아니고 구원하러 오지 않았느냐.
예수님이 기다려 주셨기 때문에 사마리아가 복음을 듣고 변화의 역사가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을 만날 때 수도 없이 당황합니다. 십 년 전에도 당황했고 어제도 당황했고 앞으로도 당황스러울 겁니다. 그냥 멋대로 행동하는 신앙인들을 볼 때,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을 볼 때 얼마나 우리가 황당해요. 그럴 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예수님의 마음을 잊지 말아요. 그 마음으로 우리들을 기다려 주셔서 우리가 여기 앉아 있는 거예요. 그나마 나 같은 죄인이 여기 점잖게 앉아서 거룩하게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은 그나마 예수님이 그때 우리를 기다려 주셨기 때문에, 참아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여기 앉아 있잖아요. 어쩌면요, 우리는 이 예배를 끝나고 성전을 오늘 나가면 바로 나가자마자 또 죄 지을 수 있어요. 예수를 수십 년을 믿고도 또 똑같이 행동하면서 그냥 입에서 나오는 대로 막말을 하고 그냥 내 멋대로 행동하면서 살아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때 누가 우리를 기다려 주시느냐 하면 예수님이 기다려 주시는. 성경에 이런 사람 또 하나 나오잖아요. 유명한 사람 누구예요? 베드로가 나와요. 베드로. 복음서에 보면은요, 예수님이 항상 이 세 사람 데리고 나오셨어요. 오늘 야고보와 요한 그리고 베드로. 성경에 여러 번 데리고 나, 다니셨습니다. 우리가 잘못 생각하면 아, 이 사람들 예수님이 편애하네? 저 사람들만 가까이 두고 계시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겟세마네 동산에 가실 때에도요, 제자들을 다 놔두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더 앞으로 나가셨잖아요. 어? 저 사람들만 특별 대우하네? 그런데 그렇게 말한 제자들이 없었어요. 왜 그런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 사람들이 말썽꾸러기였던 거예요. 예수님이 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편애하신 게 아니라 이 세 명이 늘 불같았기 때문에 어디로 튈지 모르기 때문에, 무슨 짓을 벌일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두면 도대체 이 살아가는 게 어떻게 망나니처럼 살아갈지 모르기 때문에 예수님이 늘 가까이 두신 거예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렇게 기도하시고 너희들은 같이 기도 못하냐 그러시고 나서 베드로가 말고의 귀를 자르잖아요. 칼을 빼가지고. 이렇게 정신없는 제자예요.
이 베드로와 야고보하고 요한은요, 지승질대로 안 되면 그냥 못 견디는 거예요. 분노하는 거예요. 마음이 이 늘 상처로 가득 차 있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거 치유가 안 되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도 이 계속 이런 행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까이 데리고 다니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어떻게 달라지느냐 하면 사랑을 받을 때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거는 신앙생활이 성숙해져 간다. 이거는 우리가 여러 가지 눈에 보이는 바깥에 자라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불편하고 힘들고 어려운 이웃들을, 그리고 어, 우리의 마음에 불편한 우리 교우와 속회 식구들을 내가 얼마나 이 예수님의 마음으로 닮아가면서 그 영혼들을 사랑해 주느냐, 그게 신앙생활이거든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요, 이해가 안 되는 얘기가 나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한이 성경 여러 개 썼잖아요. 그런데 다른 성경보다도 유독 이 요한이 성경에 쓴 말이 많은데 뭐냐면 사랑에 대해서 많이 썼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거 생명의 삶 때 공부하셨잖아요. 이거 요한이 쓴 얘기예요. 요한이 복음을 전할 때 뭐라고 복음을 전했냐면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암송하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썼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걸 어떻게 요한이 쓸 수가 있어요? 예수님의 사랑을 자기가 받았거든요. 정말 망나니처럼 사랑하는, 제멋대로 아무 말, 막말이나 막 해대는 자기를 끝까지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고 사랑해주신 그 사랑을 자기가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요한이 이해한 복음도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셨는데 이 요한이 제자가 되는 것도 사랑의 방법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요한이 뭘 알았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알았어요. 주님이 말을 나를 위해서 먼저 목숨을 버리셨다는 걸 알았어요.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게 됐다는 걸 아는 거예요, 요한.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자기 멋대로 아무 말이나 그냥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그렇게 배웠는데도 아무 말이나 하고 살아가는 이 요한을 향해서 주님께서 이 요한을 먼저 사랑하셔서 화목제물이 되어주신, 요한을 가까이에 두시고 사랑을 부어주셔서 그걸 금하지 마라. 그걸 왜 금하냐? 돌아보시면서 가르치시고 또 요한을 사랑해 주신 그 주님의 사랑 때문에 요한이 이렇게 복음서를 쓸 수가 있었던 거예요. 요즘 새벽 기도에 계속해서 호세아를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데요. 이 호세아 말씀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제나 그렇듯이 우리를 당황스럽게 만듭니다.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내가 너를 사랑해서 애굽에서 불렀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사랑을 다 잊어버리고 그냥 우상을 숭배하고 자기들 잘 먹고 잘 살게 해주는 것만 쫓아다닌 거예요. 그런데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호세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를 보여주시는데, 호세아가 정말 바람피고 딴 남자랑 살고 있는 이 아내를 데, 값을 치르고 데려와서 살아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 그게 내가 하는 사랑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있는 거잖아요. 오늘 손미령 원사님 간증도 했지만 어떻게 영혼을 돌보는 일들을 우리가 끊임없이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우리가 힘들고 지치는데 우리가 사람들을 붙들고 그 사람이 정말 예수 믿기 전에는 정말 제멋대로잖아요. 예수 믿어도 제멋대로인데 예수 믿기 전에는 더 제멋대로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을 어떻게 끝까지 붙들고 기도하고 돌볼 수 있는 힘이 어디서 나와? 옛날에 나, 내 목자가, 내 인도자가, 내 속장이 나를 주의 사랑으로 그렇게 사랑해 준 걸 내가 경험한 거예요.
그걸 알기 때문에 내가 지금 포기하고 싶어도 십 년을 붙들고 섬기고요, 내가 그만두고 싶은데 내가 그 영혼을 붙들고 예수를 믿을 때까지 눈물을 흘리면서 사랑으로 섬기는 그 힘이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내가 경험한 사랑 때문에. 그 얘기잖아요, 지금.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런 거 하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교회 있잖아요. 장태모 원사님 다녀오셔서 그런 간증을 어, 하시는 말씀을 들은, 내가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잘못했나? 굉장히 충격적이죠. 잘 하셨어요. 잘 하셔 오셨고, 우리가 이제 포커스를 어디다 두어야 되냐면 예수의 마음으로 그 예수님이 나를 사랑해 주셨잖아요. 우리 교회에 나를 사랑해 준 인도자와 속장들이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교회가 되는 거잖아요. 그것 때문에 교회가 어, 이루어져 가는 거고, 그것 때문에 제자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 교회는 그거 하는 교회 됐으면 좋겠어요. 주님은 정말 멋대로 살아가는 이 요한까지도 받아주시고 금하지 마라. 그 영혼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제자들이 살고 계속해서 그 제자들이 만들어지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주의 사랑이 지금도 전해지고 있는 거예요. 오늘도 나같이 부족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지금도 사랑해 주시고 기다려 주셔서 우리가 여기에 와 있는데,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기도 전부터, 알기도 전부터 우리를 먼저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의 그 사랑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에게 보여주신 영혼들, 우리에게 만나게 하신 영혼들, 주님의 그 사랑으로, 주님의 그 마음으로 섬기며 살아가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이렇게 부족한 우리들까지도 받아주시고 기다려주시고 사랑하시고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을 사랑하신 것처럼 그 사랑을 먼저 경험한 우리들이 세상에 나아가 그 사랑을 전하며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놀라우신 사랑으로 살기 원합니다. 우리들의 마음에 주님의 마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